고양신문 주간 뉴스체크 유경종 기자입니다. 네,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고양시만 해도 지난 주말 동안 약 이백오십 밀리미터의 큰 비가 내렸는데요. 어, 다행히 팔월 삼일 오늘 현재 고양시 그 재난상황실에는 특별한 그런 큰 피해는 아직 접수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많은 비가 더 올 거라는 예고니까요. 고양신문 뉴스체크 시청자 여러분 모두 비 피해 없으시도록 대비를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장마철에 물 먹는 하마처럼 뽀송뽀송한 방송 고양신문 뉴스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위 공직자들의 다주택 문제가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고양시 정치인들은 집을 몇 채나 가지고 있을까요? 고양신문에서 살펴봤습니다. 심상정 국회의원 지역사무실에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반대하는 시위대가 난입을 해서 기물을 훼손하고 또 욕설과 낙서를 남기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대한민국 축구 월드컵 대표팀 그리고 올림픽 대표팀이 구월 초에 고양에서 경기를 갖습니다. 양대 국가대표팀 간의 경기는 이십사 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고양신문 뉴스체크 처음으로 게스트가 오늘 한 분 직접 출연을 하십니다. 고양 최인훈 기념도서관 추진위원회 대표를 맡고 계신 김경윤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도 심층 보도를 위해서 이성우 기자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네, 휴가 일주일 보내고 오늘 첫 출근하는 날이어서 뭐 아직까지 일할 기분이 안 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출근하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정신을 차리고 네, 네, 이번 주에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바짝 차리고.
자, 정부가 부동산 가격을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긴급 대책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그런 와중에 지금 고위공직자들 그리고 정치인들의 그 다주택 문제가 가장 큰 어떤 뉴스의 중심에 지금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지난주 고양신문 삼 면을 보시면 고양시 선출직 정치인 마흔여섯 명의 다주택자 현황을 분석한 기사가 특집 기사로 실렸습니다. 일단은 그 선출직 사십육 명, 자, 대상이 누구누구인지 좀 얘기를 해주세요.
네, 고양시의 시도의원들, 그 다음에 시장, 국회의원, 이제 이런 분들인데, 시의원이 서른세 명이고, 도의원이 열 명, 뭐, 국회의원 네 분인데, 국회의원 네 분 중에 세 분이 이번 총선 때 초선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빠지고, 국회의원 중에는 심상정 의원만 포함됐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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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기사를 쓴 자료가 지난 삼월에 공개된 공직자 재산신고 현황 자료를 근거로 기사를 썼기 때문에 네, 아쉽게도 그 초선 의원 세 분은 이번에 분석에서 빠졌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자, 가장 궁금한 거 먼저. 고양시 그러면 마흔여섯 명의 그 정치인 중에 다주택자가 과연 몇 명이나 됩니까?
예, 두 채 이상 가진 분이 총 아홉 명입니다.
네.
총 아홉 명인데 마흔여섯 명 중에 아홉 명이 두 채 이상을 가지고 있고, 그 두 채는 일곱 명이 가지고 있어요, 정확히.
음. 네네. 네네.
그다음에 세 채를 가지고 있는 분은 두 명 이렇게 있습니다.
음. 네네.
네 채 가지고 있는 분은 없었어요.
그러면은 전체 마흔여섯 명 중에 아홉 명이 다주택자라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 느낌도 드네요.
예, 예, 뭐 세 채까지 가지고 계신 분도 두 명밖에 없으니까 아주 생각보다 많지는
예. 음.
네네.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주택 순위로 세 채 가진 분들부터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예, 가장 궁금하죠?
예. 네.
세 채 가진 분들이 두 분 다 시의원이에요. 어, 그 중에 이제 이길용 의장이죠. 예, 화, 예, 화분, 예, 의장님이신데, 예, 이분이 이제 고양시 토박이신데, 예, 뭐 송산동, 가좌동 그쪽에서 집성촌을 이루고 있는 토박이신데, 이제 그분이 땅이 좀 있다 보니까 대대로 부동산이 많아요.
네, 최근에 한번 화제가 되셨던. <laughs> 예, 예, 맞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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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동산이 총 여섯 개인데, 그 중에 주택이 세 개예요.
음, 네네.
그래서 총 재산은 이십억 정도로 굉장히 상위권에 속하고, 그 중에 부동산만 해도 팔억 원 정도 되는.
네네. 음, 음, 음.
근데 뭐 특별히 투기라고 볼 수 있는 성격은 그렇게 크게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동, 본인이 사는 아파트도 굉장히 좀 서민 아파트에 속하는 아파트고, 그 다음에 주상 복합 건물들이 있는데 좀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건물 같아요.
네네. 음, 음,
이길용 의원은 민주당인데 이분은 또 박현경 시의원이라고 통합당 의원이 있어요.
네네.
근데 이분이 조금 더 재미있긴 해요.
네네. 네.
왜냐면은 최근에 일산에서 가장 핫한 아파트, 킨텍스 지구의 아파트에 최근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셨다.
음, 음, 아, 예, 예.
집중해서.
네네.
예, 그쪽에 두 채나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최근에 부동산에 투자를 하셔서 재미를 보신 거죠. 거기는 집 가격이 굉장히 올랐거든요. 뭐 몇 억씩 이익을 보다 보니까 로또 수준이었는데, 근데 이분은 두 채를 다 그렇게 크게 이득을 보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한화 꿈에 그린, 여기가 최초 분양했던 아파트거든요.
네. 음, 네.
지금 이 아파트가 시세 가격이 한 칠억에서 십억 정도 되는데, 물론 이번에 나왔던 신고 가격보다 훨씬 비쌉니다.
음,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킨텍스 지구의 그 이마트 트레이더스 옆에 힐스테이 오피스텔이 있는데 거기도 한 집 보유하고 있어요.
네. 음, 음, 네. 그, 음,
플러스 또 서울에 오피스텔 하나 조그만 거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주택으로는 세 채 가지고 계신데 제일 많이 눈에 띄는 분이셨죠.
네네.
이번.
부동산을 가지고 재산을 증식하는 어떤 노하우가 확실히 있으신 것 같은, 네.
예, 굉장히 부럽습니다.
네, <laughs> 그런 느낌이 있는 박현경 의원.
<laughs> 예.
그 다음에 또 두 채 가진 분들도 혹시 짚어주실 만한 분들 있으면 이야기 좀 해주시죠.
이재준 시장에 대한 재산을 좀, 예, 관심이 많으셨는데, 뭐가 특이했냐면은 이재준 시장은 주택을 구매했는데 호주에 있는, 예, 해외에 있는 주택을 구매하셨어요.
음, 음, 음. 많은 이야기들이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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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외에. 네.
그러니까 화정동에 있는 아파트를 팔고 뭐 일산의 아파트를 산 게 아니고 호주에 있는 주택을 구입했는데 거기가 이제 자녀가 유학하고 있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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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선 재산은 이십일억 원으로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원래.
네, 적지 않은 편이네요. 자, 이번 기사에서 또 하나 눈에 띄는 거는 주택뿐이 아니라 그 땅을 많이 가진 소위 땅 부자 의원들.
음.
자, 누가 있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땅 부자는 당연히 이제 토박이 분들이 당연히 이제 땅을 물려받은 경우가 많으니까.
네네. 음. 그렇죠. 땅 부자를 굳이 뭐 우리가 부정적으로 사용한 그런 용어는 아닙니다.
예, 예, 원래 땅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땅값이 오른 거죠, 경기도는.
네. 네네, 네.
예.
음,
근데 이분들이 다 또 재밌게도 통합당의 부의장들이에요.
음, 음,
예, 전반기 부의장, 후반기 부의장.
음.
이기열 시의원, 이홍규 시의원인데 두 분 다 좀 덕양에 땅을 좀 가지고 계셨는데 땅 규모가 좀 됩니다.
네네. 음,
이기열 의원이 작년에 이십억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올해 이십오억까지 올랐어요.
네, 네.
땅이.
아유, 네, 시세가 많이.
예, 시세가 한 육억 정도 올랐다고 하니까, 어, 굉장히 기쁘시겠고요.
<laughs> 음. 네, 네, 네. 음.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용규 의원, 지금 이제 부의장이죠.
네, 네.
이용규 의원도 원래 작년에 한 십팔억 정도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분은 땅을 좀 팔았어요.
네. 음.
좀 팔아서 한 십억 정도 땅을 지금 가지고 있어서 음, 현금으로 바꾸셨는지 그 돈으로 뭐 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부자입니다.
네. 네, 네. 음. 음. 네, 네.
땅 팔았어도 십억 남았으니까요.
네, 네. 전직, 현직 부의장님들이 네, 고양시의 땅 부자로 밝혀졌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그 이번 국회의원 중에 유일하게 이번에 그 기사에서 다뤄진 심상정 의원도 좀 말씀을 해주시죠.
음. 예, 심상정 의원은 신원동에서 원래 사셨어요.
네.
예, 신원동 그, 예, 신혼마을 뭐 이제 새로 지은 아파트죠.
신원마을. 음. 네.
그 아파트의 명의를 가지고 있고 본인 소유는 한, 딱 이게 한 채입니다.
네.
이 집이 오억 정도 돼요.
아, 시세. 예, 예.
오억 정도.
네.
그러니까 부동산 오억 정도 가지고 계신 걸로 보이고, 대신 이제 그 어머니 집이 과천에 있어요.
음. 네.
예, 과천에 있는데 어머니 집은 한 팔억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어, 평수를 보니까 과천 집이 더 작은데 과천 집이 두 배 정도 더 비싸네요.
음. 네. 음. 네.
<laughs> 예.
네. 오늘 이렇게 지금 고양시 그 정치인들의 그 부동산 현황 여러분들 어떻게 느끼셨는지요? 또 상대적으로 이게 뭐 상당히 좀 많다라고 느끼신 분들도 있고, 그 서울에 있는 국회의원들이나 뭐 이런 데 비교해 보면 상당히 좀 소박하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음. 예. 음. 근데 꽤나 또 땅 부자도 있고 한, 하다 보니까 역시 정치인들은 좀 자금력이 있는 분들이 하는구나 라는 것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네네. 음. 네네. 네네. 또 반면에 또 집이 한 채도 없는 의원들도 몇 분이 계시죠?
그렇죠.
예.
한 채도 안 가지고 계신 분 열한 분이나 있습니다. 정말 서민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 그런 분도 있다는 거.
네네.
마흔여섯 명 중에 열한 분이 무주택자죠.
고양시 정치인들의 다주택자 현황, 예, 이렇게 짚어봤습니다. 심상정 국회의원의 지역 사무실, 네, 화정동에 있습니다. 네, 그곳에 시위대들이 난입을 해서 그 입에 담기 힘든 그런 욕설을 낙서로 남기고 또 기물을 훼손하는 이런 황당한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네, 다행히 휴일이라서 사무실에는 아무도 없어가지고 직접적인 충돌은 일어나지 않았는데요. 사선 국회의원이자 또 정당의 대표인 그 심상정 의원의 사무실에 이렇게 시위대들에 의해서 무법천지로 유린됐다라는 사실에 적잖은 충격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네, 심상정 의원 사무실에 난입한 이 단체의 이름은 대한민국 애국수호 어머니회라고 하는데요. 정의당이 주도하고 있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반대하는 이들이 모인 그런 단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분들이 화정역 인근에서 시위를 한 거는 벌써 여러 번, 그 지금까지 한 네 번 정도 이렇게 주말마다 시위를 했다고 하는데요. 근데 심상정 의원 측은 그동안 시민들의 표현의 자유를 보장한다라는 차원에서 별다른 대응을 하고 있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사무실까지 난입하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자 중앙당 차원에서 정의당은 요거에 강력히 대응하기로 결정을 하고 고양지청 그리고 고양경찰서에 각각 고발장과 고소장을 지난 이십칠일 날 접수를 했습니다. 자, 문제가 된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정의당이 당론으로 추진하고 있는 그런 법으로서 그 성별 또는 장애의 이유로 그 모든 차별을 예, 금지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법안이 일부 종교단체 그리고 또 보수단체 측에서는 동성애를 조장한다, 그리고 또 동성애자에 대한 어떤 특혜를 줄 수 있다라는 이유로 이번 시위에서 보듯이 강력히 지금 반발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시위대들은 자신들의 그 시위 장면 그리고 사무실 난입 장면을 자랑스럽게 본인들의 그 유튜브 채널로 생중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발생하자 바로 그 영상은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 고양경찰서 측에서는 이 동영상을 확보하고 또 건물 안에 있는 씨씨티비 내용도 다 확보를 한 상태에서 조속히 신속하게 조사에 들어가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수사 결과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추가로 들어오는 소식이 있으면 여러분에게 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구 국가대표 벤투호 그리고 올림픽 대표 김학범호가 다음 달 초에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맞붙게 되었습니다. 네, 대한축구협회는 피파 A매치 주간인 구월 삼일에서 팔일 사이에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올림픽 대표팀 그리고 월드컵 대표팀이 두 차례 평가전을 갖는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국제대회를 앞둔 양대 국가대표의 친선 경기는 무려 이십사 년 만이라고 합니다. 네, 축구 팬들이 꿈꾸던 이런 그 꿈의 이벤트가 어, A매치 기간 동안에 펼쳐지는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역시 코로나 때문입니다. 예, 대한축구협회는 월드컵, 그 카타르 월드컵을 앞두고 국가대표팀의 A매치 상대를 이렇게 물색을 하고 있었는데 국가 이동이 제한이 되기 때문에 경기 상대를 찾을 수가 없어서 국가대표팀 그리고 올림픽 대표팀이 서로 맞붙는 이런 경기를 이렇게 계획하게 됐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 오랫동안 국가대표 경기에 목말랐던 그런 축구 팬들에게는 올림픽 대표와 국가대표팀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매치업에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운동장에서 우리가 이 경기를 직관할 수 있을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예, 역시 코로나 때문인데요. 예, 축구협회 측은 코로나의 추이를 지켜보면서 관중 입장 여부를 조만간 결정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고양시에서는 벤투 감독이 이번 경기를 앞두고 고양에서 시합을 치르기를 강력히 요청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벤투 감독이 지금 고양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천십팔 년에 국가대표 데뷔 경기를 바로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펼쳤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뭐 어느 정도 근거가 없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벤투 감독 직접 만나볼 일이 있으면 예, 물어보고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고양신문 뉴스체크 최초로 네, 외부 게스트께서 직접 저희 네, 뉴스체크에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네, 김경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김경윤 선생님은 네, 엄청난 필력 그리고 너무나 재미있는 강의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고양시를 대표하는 인문학자시고요. 자유청소년 도서관장 또 인문학 모임 귀가종구 회장을 비롯해서 많은 직함을 가지고 계신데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조금 한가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고.
음, 네, 네. 무사 아닌.
네, 무사안일로요.
아무 일도 없이 편안하게.
네네, 예, 좋습니다. 우리 선생님 뭐 워낙 추종자도 많고 또 팬들이 많은 네, 그런 우리 김경윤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출연만으로도 아마 고양신문, 고양팟 독자가 한 삼백 명 이상은 늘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네. 너무 작게 잡으신 거 아닙니까?
제가 너무 과소평가를 했네요. 네, 다음.
삼백!
아, <laughs> 예.
스파르타!
<laughs> 네, 자제해 주시고요.
음,
<laughs> 오늘 선생님을 모신 이유는 고양 최인훈 기념도서관 추진위원회의 대표 자격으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음. 아, 그런 자리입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광장 그리고 또 화두 등을 쓴 그 소설가 최인훈 선생님이 이 년 전에 작고를 하셨는데요.
음, 음, 음.
그 최인훈 선생님과 우리 고양시와의 어떤 인연이 있어서 도서관을 추진하시는 건지 간단히 얘기를 좀 해주시죠.
최인훈 선생님이 원래 고향이 고향은 아니고요. 어, 고향은 다른 곳인데 생애 말년에 가장 오랫동안 있었던 곳이 이 고향 지역이고요.
네네. 네네. 네네.
화정동인가?
아, 화정동에서 거주하셨죠?
거기서 쭉 거주하시면서 말년에 집필도 하시고 하셨던 거라서 거기를 기념하면서.
네. 네네. 그러면은 보통 그런 유명한 문인이 돌아가시면 기념관 또는 문학관 이런 거를 만드는 게 일반적인 사례인데요.
음, 음, 음.
최인훈 기념 도서관을 만든다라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보통 기념관이나 문학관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 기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그 기린다는 말 자체가 이제 죽었다.
네네. 음,
어, 그 죽은 사실 또 그, 그런 것들을 안타까워하면서 기억하는 의미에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저는 작가는 죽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작가는 죽지 않고 그 작가의 작품이 후대에 영향을 미치고 그러면 그런 작품을 읽는 사람이 또 작가가 되고 그래서 사실은 작가에게 가장 걸맞는 헌사는 기념관을 세워주는 것보다는 뭐 도서관을 세워주는 게 낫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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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켠에 작가를 기념하는 공간도 있어 있겠지만 그 최인훈 도서관과 관련된 책도 있고 토론도 하고 포럼도 하고 이렇게 좀 나눠서 가, 다양한 행사들을 통해서 최인훈 살리기를 하는 그런 걸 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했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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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네, 그러니까 최인훈 선생님이 남긴 작품 그리고 어떤 그런 정신 이런 거를 현대적으로 또 지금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우리 고향 시민들이 함께 계속 재생산하고 그 안에서 뭔가 살아있는 활동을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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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렇죠.
아, 그게 바로 도서관의 의미네요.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동안 추진위에서 이 년 동안 뭐 어떤 활동했는지 기억나는 거 간단히 좀 얘기를 해주세요.
음, 네네. 추진위에서 맨 처음에 이제 고향 시민들, 이 원래 유명한 사람들 모아서 도서관을 만들 수 있지만 고향 시민들 밑바닥 힘을 좀 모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도서관 추진을 하자라고 하는 발의를 하는 어떤 세미나 같은 거 또 열었고요.
네네. 음, 네네. 네.
그래서 거기에 발기인들도 꽤 많이 모았고, 이제 올해가 이제 이 주년이어서 올해 코로나가 올지 모르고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예상했는데 코로나가 닥치는 바람에 뭐 굵직굵직한 활동들이 다 멈췄던 거죠.
음, 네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작년에는 사람을 모으는, 그리고 올해부터 뭔가 본격적으로 하려고 했는데, 아, 아, 그랬군요.
새로 모으는, 네, 새로 모으는 활동. 네, 네, 음, 네. 코로나 이분이 오셔가지고.
네. 하지만 그렇다고 뭐 가만히 계시진 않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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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이제 지난 칠월에 이 주기가 있었는데, 그 이 주기를 맞이해서 뭔가 소박하지만 좀 뜻깊은 이벤트를 좀 하셨다고요?
네, 네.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 사실은 행사를 하려면 예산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예산 없이 할 수 있는 행사도 있더라고요.
네네. 네.
마지막 사셨던 그곳에 직접 찾아가서 그분의 온기도 느끼고, 또 이번에 가서 굉장히 소득, 소득이 좋았던 거는 그분이 직접 쓴 친필 그 원고를 최초로 공개하고.
아, 네네. 음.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대중에게 최초로 그거를 어떤, 어떤 방식으로 공개를 하셨어요?
네네네. 최인훈을 기념하는 그런 채널이 있어요. 네, 유튜브 채널.
유튜브 채널? 네네네. 최인훈 연구소.
그렇죠. 최인훈, 그 최인훈 연구소 채널에 이제 그 동영상이 공개가 됐는데, 사실은 이번에 공개된 동영상 굉장히 일부고요.
네. 네네.
그 이야기라는 도중에 주로 이제 최인훈의 아내 되시는 분하고 어, 깊은 얘기를 나눴는데 너무너무 재밌고, 그 얘기는 아마 너무너무 재밌어서 조금 조금씩 방출하지 않을까.
음, 음. 아, 예. 그러면 이번에 직접 그 추진단 몇 분이 같이 방문을 하신 거죠?
네네네. 그런 거죠.
자택에. 그럼 갔다 오시고 나서, 아, 앞으로 요 기념도서관 사업을 좀 더 의욕적으로 잘해야 되겠다.
네네.
이런 또 동기부여도 되셨겠네요.
네네. 네, 그렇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그 최인훈 전집이라고 하나?
네. 음. 네.
그게 한 열다섯 권쯤 돼요.
네네.
그래서 네, 문학과 지성에서 나온 책이 한 열, 소설로만 열다섯 권 정도 되는데, 그걸 매달 한 권씩 읽자, 우리끼리라도.
문학과 지성에서 나온. 음.
그래서 그 관련된 유명한 분들도 좀 모시고, 그래서 이렇게 코로나 시대니까 많은 사람 모실 수는 없지만 방송을 통해서라도 그런 것들 생중계하면서 같이 그 작품들 읽어나가는 활동을 십오 회에 걸쳐서 매월 마지막 주 목요일 날, 어, 하기로 했습니다.
아, 예, 예, 예. 음, 음, 음. 네네. 음, 음, 음. 아, 아, 추진단이 중심이 돼서.
네네네.
예. 그럼 앞으로 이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본격적으로 또 이제 어떤 활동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음. 일단은 그 최인훈 관련된 행사를 좀 크게 준비한 게 있어요. 그래서 뭐 최인훈 연극도 보고, 어, 최인훈 세미나도 하고, 최인훈 길도 한번 만들어 보고, 최인훈 독서 토론도 하고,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준비해 놨는데 그런 것들은 좀 잠, 잠시 보류 상태지만 좀 사정이 좋아지면 그중에서 가능한 것들 하나하나씩 유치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네네. 음, 음. 하나하나. 네. 마지막으로 고양 시민들에게 최인훈 기념도서관 추진 사업에 대해서 동참과 또 참여를 부탁하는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예, 최인훈 도서관 건립추진위원회 김경윤입니다.
음.
아, 최인훈 도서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민의 힘으로 벽돌 한 장 한 장 쌓아서 만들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어, 고양시에 최인훈 도서관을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랜만에 나오셨으니까요.
네.
또 선생님이, 어, 개인적으로 지금 준비, 이번 주에 하시는 행사도 하나 좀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원래 작년도에 매달 한 번씩 해가지고 열, 십일 회에 걸쳐서 그 이재준 시장님하고 저하고 그 북토크 책 읽을 고향을 진행을 했고요.
음. 음. 네네.
올해도 진행을 쭉 하려고 그랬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진행을 못 하다가 이대로 가다가 한 번도 못 하겠다.
음. 음, 음.
그래서 좀 사회적 거리도 주지만, 어, 지역서 좀 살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코로나 이후의 사태에 대해서 그걸 다루고 있는 책들을 좀 중심으로 해가지고 북토크를 한번 진행해보자 라고 해서 그렇습니다.
음. 아. 음. 네. 팔월 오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주엽동 정글북.
맞습니다. 지역 그렇습니다.
예, 제가 다 써놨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다면 이번 그 수요일날 하는 북토크 주제 도서는 뭐죠?
아, 네, 그렇군요. 음. 코로나 사피엔스라는 책인데요.
네.
어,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지성들이 모여가지고 코로나 이후의 사태에 대해서 전망하고 있는 전문가들의 인터뷰를 모은 책이라서 읽기도 편하고 굳이 안 읽었다 하더라도 와서 같이 이야기 나누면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거리가 많으니까요.
음, 음, 음. 네. 네네. 음. 음. 네네. 음. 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고양시 최고의 인문학자인 우리 김경윤 선생님, 그리고 다독가이자 책 많이 보시는 시장님으로 유명한 우리 이재준 시장님이 과연 코로나 사피엔스, 코로나 시대 인간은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고민하는 북토크, 저도 내일 직접 취재해 가려고 합니다.
네네. 그렇죠. 네.
여러분들 집에 계시지 말고 주엽동 정글북으로 내일 저녁 일곱 시에 어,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장마철에 건강!
건강!